알려드립니다. 부상 입으신 경우 구급대가 준비되어 있으니 구급대에서 조치 받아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이인제 화이팅!
B매트와 C매트 사이에 구급대가 있으니 부상 입으신 선수분들께서는 구급대에서 조치 받으시길 바랍니다.
나이스!
와, 씨, 좋다, 좋다.
좋아요. 어, 바로 패스 해제했네.
좋다, 좋다. 눌러놓고.
오케이, 됐다. 이제 넘어가면 끝나요.
킹덤 주짓수 김한수 선수, 저플플 주짓수 정현기 선수 A매트로 와주세요.
넘어가면. 은재 형 너무 누르고 있으면은 루치 먹으니까 조금만 움직여요. 나이스.
이서진 선수, 권민주 선수 C매트로 와주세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서진, 권민주 선수 C매트로 와주세요. 김다희 선수, 김효정 선수 C매트로 와주세요.
근데 기무라나 armslide 한번 시도해봐도 좋아요.
김다희 선수, 김효정 선수 C매트로 와주세요.
이제 시간 많으니까 천천히 해도 되는데 좀만 더 움직여. Knee on belly 한번 해봐요. 이제 루치 먹을 수도 있겠다. Knee on belly 한번 해봐요.
아,
은재형, knee on belly 점수 들어갔어요. 그냥 바로 올라오는 거 조심하고 팔뚝 초크 이런 거 한번 해봐도 돼요.
이제 머리 빼야 돼요, 머리. 이제 압박이에요. 뒤로 빼면 걸려요. 압박. 눌러요, 그냥.
오케이, 백구십 받았다.
아. 어? 졸려. 어, 네, 네, 네.
자, 키라 스트레이트 한번 둘 다 해야 된다.
이게 몸쪽으로 당겨야 돼요.
자, 거기서 키라, 키라, 키라.
아.
제 거는 재민이가 이길 것 같은데. 안 뚫리다가 마지막에 한 방.
난 팔팔이다.
자꾸 하다가 안 풀리고 좀 나오더니 맞는데 갑자기 시합 안 보고 쳐다보니까 쳐다보지 마세요.
Adult blue belt absolute 존 프랭클 챌린지 주짓수 이시아 백정민 선수 지금 B매트로 와주세요.
이게 일 분 반. Nice!
Nice! Nice!
아, 근데 이게 처음에는 안 보이는데 걸리니까 십삼 킬로
오히려
어. 나이가
딱 우리보다 어리고.
축하드립니다.